어, 독해할 때 사실 쿠엠 문제를 풀면 다른 학교 문제 거의 다 커버 된다고 봤었어. 이게 너무 어려웠거든. 지금 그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학교가 에스에이티 핏줄을 좀 가지고 있는 데가 여기, 그지? 그 다음에 지알이가 좀 여기. 이 두 개가 좀 크로스야. 특히 이제 논리 섹터는 조금 달라. 논리는 얘네가 수능 유형이야. 근데 수능 유형인데 지알이 문제에서 빵꾸를 뚫어. 그러니까 이게 뭐 유형은, 그러니까 지알이는 빵꾸가 없어요. 지알이에는 빵꾸가 없는데 지알이 지문에다 빵꾸를 뚫어. 그러니까 수능 유형, 유형은 수능인데 음, 지문은 지알이야. 그러니까 그런 특이한 걸 내고 있는 작문 논리가 여기서 지금 출제하고 있고, 거기에 감동을 받았는지 얘네가 똑같이 해. 어, <laughs> 이게 좋아 보였는지 당연히 유사한 흐름으로 가. 뭐 얘네는 뭐 철저하게 지알이 라인으로 이대까지 같이 가고 있고. 근데 지금 오늘 이제 공부할 때 우리 교재 구성을 보면은 어, 난이도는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다 보니까 주 목적은 어디다 둬야 되냐면 여기를 둬야 돼. 그러니까 최종 목표를. 그러니까 지알이 문제는 좀 어려워, 많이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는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 알려주면 여기서 뭘 알라고 해야 되냐면 여기서 내가 패턴 문장을 줄 거야. 공부할 때마다. 이 패턴 문장을 주면 요거를 좀 기억을 하면 돼. 그러면 우리 교재에 있는 양을 총 배우면서 이 학교들을 전부 내려서 적용할 수 있을 거야, 내가. 그리고 여기 지문은 지금 발췌한 거가 그대로 나올 확률이 높아. 그러니까 지알이 지문을 그대로 쓰거든. 그러니까 거기서 좀 많이 Uh, discovered in two thousand one, the mimic octopus is a creature whose survival ability are as unique as they are versatile. 이천일 년에 발견이 된 녀석이야. 이천일 년에 발견된 흉내 문어가 mimic octopus 형광펜. 이 지문은 그 문어에 관한 글이야. 문어. 흉내, mimic이 흉내 내다지? 그러니까 흉내 문어. 흉내 문어가 is a creature. 얘는 그냥 생명체다. 근데 어떤 생명체냐면 이 생명체의 생존 능력이 survival ability가 unique하다. 앞에 as는 해석하지 않지? 그러니까 unique하다. 뭐만큼? 그들이 다재다능한 것만큼이나 unique하기도 하다. 그러니까 얘는 versatile 형광펜 한번 치고 그 다음에 survival ability 형광펜 쳐놨지? 그럼 오른쪽에 as as 한번 써. as as. 오른쪽에 as as. as as. as as는 동등 비교잖아. 그러니까 equal을 표시를 한다면 앞에 as에 있어, 뒤에 as에 있어? 뒤에 as에 equal을 표시하고 뒤에 as에. 그러면 그래서 등가를 항시 유지를 해줘야 돼. 이 지문에서 그럼 versatile도 중요한 단어가 되고 그 앞에 있었던 survival ability도 중요한 단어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as as가 나왔기 때문에 as 뒤에 있는 versatile하고 앞에 있었던 survival하고는 등가를 같이 형광펜을 쳐놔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어, 생존 능력도 좋고 그리고 능력도 다양한 거야. 다재다능한 녀석이야. 어, 문어가. 문어 막 그 보통이 아니지. 막 그 예측도 하고 그러잖아. 얘 똑똑해가지고. 얘 훈련도 된다며. 생선이 훈련되는 거. 이 생선 맞냐 근데 이거? 생선이라고 하냐? 문어도?
그럼 뭐라 하지? 문어는? 생선이 아니면 뭐지? 아니라면 뭐야 그러면? 어류? 잠깐만 이 새끼가. 아씨 또 피곤할란다. 더 올려버렸네. 그러니까 나도 그건 알아. 그러니까 어류겠지. 근데 내려보자고. 내려서 specific하게 만들어. 더 올려버렸잖아 너. 너, 너. 그 뭐라 하... 그러니까 생선이라고 하긴 좀 그런가? 생선? 뭐지? 그러니까 두 종류잖아. 두 종류. 어쨌든 그 두 종, 두 종류라고 하면 되는 건가 그냥? 머리로 걷는 애들. 두 종류. 그지? 머리로 걸어. 참 불쌍한 애들이야, 그지? 머리로 걷고, 씨. 머리 되게 못생겼잖아, 문어, 그지? 오징어도 안 먹어. 그래서 외국인들 안 먹잖아. 오징어, 문어 안 먹어. 우리나라는 죽여놓지, 그거. <laughs> 걸리면 죽여놓잖아, 그냥. 바로 라면 들어가는 거예요. 얘도, 얘 다재다능 해봤자, 이거 어차피 회 뜨는 거 우리한테 걸리면, 이 새끼. Mimic, 아무리 흉내내다 걸려봤자 잡는 거야, 이거. 그지? 이 mimic octopus가, 그러니까 이 질문 그냥 octopus가 아니라 mimic octopus에 대해서 보는 거야. Mimic이 뜻이 뭐라고? 흉내, 흉내, mimicking, 흉내 내는 거. 그러니까 뭔가 되게 잘 살 것 같아. 딱 봐도. 그러니까 생존 능력도 좋고 다재다능할 것 같단 말이야. This, this 뒤에는 무조건 키워드를 했지. 오른쪽 써. 지칭사, this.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에 나오는 this는 지문이 아무리 어려워봤자 그 뒤에는 키워드야. 어? 이 뭐니까. the가 나올 때 똑같아. the도 써야지 그러면. This, the는 놓치면 안 돼. 그죠? 정관사, the, this, 지칭사 이런 것들은 다 중요한 문장일 때 쓰는 거야. 그럼 뒤에 단어를 보면 이 재능 있는 씨발 아니 cephal cephal cephalopod 어 두족류. 이게 두족류, 두족류. 어 두족류 맞아. 이 재능 있는 두족류가 그 문어지. 그냥 뭐 보나마나 문어를 이렇게 쓰는 거야. 이름도 영어로도 참 거지 같죠. Pod는 그 pod는 알지? Pod, 아이팟, 아이팟. 그 콩. 그 pod가 동그라미야. 콩과류 동그라미, 콩깍지 그게 pod야. 그래서 아이팟. 근데 여기는 cephalopod니까 동그라미 한 다음에 거기 발 쭉쭉 나오면 돼. 두 종류. 그래서 얘가 이 재능 있는 문어가 is capable of 뭘 할 수 있냐면 imitating 형광펜. 아, mimic을 단어를 좀 풀어 쓰고 있네. 그러니까 얘 흉내를 낸단 말이야. 뭘 흉내 내냐면 여러 다른 종을 흉내를 낼 줄 알아. 그지? 어디에서 발견되는? found 가로 열고 어디서 발견돼? 환경에서 발- 발견되는 가로 닫고 environment 가로 닫고 and 그리고 it does so uh, for different purpose. 그리고 얘는 이 문어가 그렇게 한대. do so 그렇게 한대. 왜? for는 항시 왜? 왜 그렇게 해? 살라고. 그러니까 다른 다양한 목적이 있겠지. Different purposes 형광펜.
그러면 이 지문이 뒤로 길어봤자 어차피 얘가 다양한 목적을 위해서 이렇게 변신하는 걸 보면 돼. 대부분은 살려고 하지 않을까? 그지? 살려고 변신하겠지? 흉내내고. 다른 목적이 뭐가 있나 생각을 하면 돼. 자, 보면은 이 문어가 imitate 흉내를 내는데 crab을 흉내내. 어, 그러니까 crab은 동그라미 치면 돼, 이제부터. 이제부터는 예시가 시작된 거기 때문에 어디에도 집중하면 안 돼. 그 대신에 방향 키만 두는 거야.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가지고. 그치? 여기 빠져들면 안 되는 거야. 얘가 할 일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니야, 이제 앞으로. 그러니까 이걸 다 기억하는 게 아니라 동그라미 표시만 하는 거야. 일단 문어가 개가 돼요. 근데 얘는 to get close enough to catch, 뭐 하려고 하는지 우리는 목적을 확인해야 되잖아. 왜냐면 세 번째 줄에 있었던 세 번째 줄에 있었던 내용을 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흉내 문어가 흉내를 내는 이유는 다양한 목적이 있는 거잖아. 그러면 개로 흉내를 냈으니까 이제 무슨 목적이 있을 거 아니야. To 이제 이걸 보면 돼. To get close enough, 가까이 가려고 하는 거야. 뭐에? 뭘 하려고? 그럼 to catch and eat one이 형광펜인 거야. 그러니까 얘가 목적인 거야. 그러니까 주제 주제줄에 나오는 목적성은 표시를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니면 동그라미 쳐가지고 뭐 별표를 하든 뭘 하든 시험 볼 때는. 알겠지? 아, 이거는 어쨌든 먹이 활동이야. 먹이 활동. 그 다음 어, it imitate, 얘 또 흉내내지 지금. 병렬이 시작됐지. 얘가 흉내낸 거는 그럼 어디 동그라미? Toxic fish 동그라미 치고 이 독, 독고기 흉내를 내는 거야 또. 동물고기. 어? 호호, 이 새끼. To 이번에 뭐 하려고? To avoid, 그러니까 형광펜 쳐야지. To avoid being eaten itself. 이거 안 먹힐라고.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생존, 서바이벌인 거지. 그 다음 그리고 얘가 또 흉내를 내는데 predatory sea snake. 와, 이거 바다 뱀 흉내를 내요. 그럼 sea snake 동그라미 치고 이번에 뭐 하려고? Scare off trespasser 형광펜 치고 침입자를 위협해서 쫓아내려고. Scare 하면은 겁주다야. Scare. 근데 뒤에 scare 하면 당연히 off를 많이 써요. Scare off 시작. Scare는 off랑 같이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꺄 하고 놀래켜서 쫓아내려고 하는 거지. Scare, scare into는 없어. 그래서 막 야 해가지고 들어오게 하는 건 좀 이상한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scare off trespasser, 그 침입자를 그 겁줘가지고 쫓아내려고. 근데 어차피 다 비슷비슷한 것 같다. 이게 다 뒤에 보니까 to부정사 이후를 모아보면 어쨌든 생존인 것 같아. 먹고 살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서바이벌에 다 들어가는 것 같다. 그 다음 The shape shifting creatures conscious selection. 어, 여긴 달라. 너네도 달라? 어, 앞에, 앞에까지 지금 병렬이 끝났어. 문장이 하나가 끝난 거야. 근데 지금 또 쓸 때, 어, 이번에는 뭘 흉내냅니다. 이게 아니야, 지금. the가 나와가지고 뒤에 단어가 중요해 보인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the랑 this는 중요하다 했지. 그럼 새로운 문장을 한 번 더 쓰고 싶은 거야. 포인트 reading을 하라고. 그러면 shape shifting creatures conscious selection 형광펜을 쭉 치고 이 문장은 그냥 가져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패턴 문장으로 여기를 암기해야 돼. 이제 패턴 문장으로 The shape-shifting creature's conscious selection from among multiple forms is an exceptionally rare trait among animals, and one that adds a wrinkle to more commonly expressive form of a singularly limited camouflage in, uh, seen in nature까지를 다 패턴. 오른쪽 패턴.